김석기 위원장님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훈 선수의 주인공 바로 로하스 그리고 류희운 선수입니다. 축하의 박수 보내주세요. 로하스 류희운 선수 단상위로 모시겠습니다. 자, 두 선수에게 시상금 전해주시겠습니다. 먼저 류희운 선수에게 시상금이 주어집니다. 큰 박수 보내주시고요. 자, 로하스! 자, 스태프분한테 기념사진 촬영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시상에 함께해 주신 kt 강북지방본부 김석기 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두 선수 함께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조원동 섹시가이 로하스 선수.
케이티의 로하스!
자, 조원동 섹시가이라는 얘기 계속 궁금했어요. 그 별명을 많이 불리우고 있는데 알고 있나요, 로하스 선수가?
로하스 집이 한인타운 조원동.
Uh, I just found out like a week ago that everybody calls me a sexy guy. I like it.
우선 일주일 전에 인터뷰를 하고 있었는데 그 들었다고. 근데 별명 마음에 든대요.
아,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고 있습니다. 로하스 선수 이렇게 이 스타일 있잖아요. 이렇게 단추 두 개 이렇게 풀어 이렇게 헤치는 스타일. 네, 그것 때문에 이 별명이 생긴 것 같아요. 이 스타일을 고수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Uh, not really. I'm always hot. That's why I unbuttoned the, uh, my shirt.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항상 풀고 다닌대요.
아, 그냥 더워서. 아, 계속 더웠으면 좋겠네요, 날씨가. <laughs> 자, 오늘 기분 좋은 승리 또 로하스 선수 멋진 활약으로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승리 소감과 함께 열심히 응원 보내주시는 팬 여러분들께도 또 감사 인사 전해주세요.
Uh, well, thanks to, uh, thanks to the fan to come support us. Uh, although we are in last place and we're not going anywhere, but we really appreciate your support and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원동
팬분들 이제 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희는 항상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꼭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로하스 선수 요즘 한국에서 그 쪼만한 하트 유행하고 있는 거 알고 있나요? 뭐 하트 한번 쏴주세요! 우리 로하스 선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로하스 선수 만나봤고요. 자, 오늘의 아, 류희운 선수!
One, two, three, four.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더 크게 다 같이.
자, 시즌 사 승을 네, 달성을 했습니다. 먼저 기분 좋은 오늘 승리 소감부터 좀 전해드릴게요.
네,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팀에 도움이 되는 피칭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이크를 가져가시길래 길게 얘기하실 줄 알았는데 뭐 그닥 긴 얘기는 아니었어요. 오늘 오 이닝 일 실점, 뭐, 아, 굉장히 멋진 호투를 펼쳤고, 물론 오 회 초에 좀 위기가 있긴 있었어요. 그때 좀 많이 힘드셨을 것 같은데 어땠나요?
네, 그때 좀 볼도 많아지고 해가지고 좀 많이 힘든 상황이었는데 그래도 일단 태창이 형의 리드 믿고 그냥 꿋꿋하게 던진 게 조금은 좋은 피칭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네, 박수 보내주세요. 잘 이겨냈습니다. 어, 뭐, 시즌이 이제 막바지에 다다르고 있고, 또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제 남은 경기, 그리고 다가올 다음 시즌에 대한 좀 류희운 선수의 기대가 굉장히 커지고 있어요. 네, 각오의 한 말씀도 전해주시고요.
이번 시즌에서 많이 부족했던 제구 부분이나 여러 가지 면을 좀 더 보완해가지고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우리 류희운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고, 자, 열심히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들께 네, 감사의 뜻으로 아까 로하스 조그만한 하트 보내줬는데 류희운 선수는 등치도 있고 하니까 우리 큰 하트 한번 할까요? 네, 큰 하트 이렇게 머리 위로 하트 이런 거. 자, 할 수 있죠? 할 수 있죠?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자, 여러분 카메라 준비되셨죠? 하나, 둘, 셋! 류희운 선수의 하트! 감사합니다.
류희운, 류희운.
네, 앞으로 멋진 화면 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어, 참 예의도 바르고 정말 진심을 다해서 어, 경기에 임하는 모습 또 팬 여러분들이 오늘 감동받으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 내일 경기 있습니다. 엘지 트윈스와의 경기. 아, 내일도 오늘처럼 경기장 많이 많이 찾아주셔서 여러분들의 응원의 목소리로 승리하는 경기 함께 만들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확실한 거는 수많은 그 많은 기아 팬들이 류희운 선수의 이름은 다 기억합니다, 이제 여러분들. 자, 그동안 약간 인지도 없던 류희운 선수, 수많은 기아 팬들한테 이름 정확히 박혔어요. 자, 지금은 동지지만 시저 일, 이, 삼은 적이에요, 기아가. 야!